그 앞에 나오죠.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 예루살렘 성입니다. 예루살렘 성은 즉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자기 이름을 두려고 택하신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원리로 돌아가는 곳이어야 하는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입니다. 깊이 생각했습니다. 아, 여기는 하나님 신앙 공동체, 하나님 나라 원리로 작동되어지는 곳. 그런데 지금 세상 나라 원리가 들어와서 지금 그곳을 장악하고 있단 말이죠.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라고 생각하고 느헤미야가 우리는 신앙 공동체, 하나님 나라 원리가 작동되는 신앙 공동체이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크게 꾸짖는 것입니다. 7절 다시 보십시오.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칩니다. 세상에서는 그렇게 하는 것을 뭐라고 할 수는 없죠.